넘어갈게요. 에이, 법률 용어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전략적 봉쇄 소송이란 게 있어요. 어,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보도임에도 어, 그 보도 자체를 막기 위해서 혹은 유사한 보도가 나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냥 소송을 거는 것을 말합니다. 전략적 봉쇄 소송이라고 얘기를 하죠. 전략적 봉쇄 소송을 가장 적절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한동훈 같습니다. 앞서서 제가 한동훈 그 일가의 입시 비리 의혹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다른 사람 같았으면 이 정도 문제였으면 지금 음 아마 도배가 되고 말았, 그 언론 지상에 의혹이 도배가 되고 또 남았을 겁니다. 남음이 있습니다. 근데 한동훈에 대해서는 아무도 보도를 안 해. 왜? 여기 시본 케이스 있잖아. 한동훈에 대해서는 뭐라도 비판적인 보도가 하나라도 나가면 뭔가 하나 꼬투리 잡아서 예, 시, 소송을 거는 겁니다. 한동훈 늘 그래왔어요. 이런 소송은요, 언론에 상당히 위협을 끼칩니다. 저도 방금 이 한동훈 그 조카, 한동훈 딸의 의혹을 얘기를 하면서도 저 같은 사람도 계속해서 신경이 쓰여. 아이, 또 이거 그 고소하면 어떡하지? 이런 걸 노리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어, 또 실수를 할 수도 있고요. 아, 정말 실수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뭐? 예, 이걸 가지고 어, 위축되는 효과도 나오는 겁니다. 예, 한동훈은 어, 참 못된 거예요. 진짜 못된 겁니다. 이런 자는 장관 자리에 앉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니, 권력에 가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두고두고 아, 이런 사람은 아 진짜 참. 근데 문제는 한동훈 이렇게 설치게 된 거는 언론 때문에 그렇습니다. 겁을 먹어서 그러는 걸 수도 있고요. 애시당초 한동훈하고 한 편을 먹은 것도 있고요. 뭐 둘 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한겨레 마찬가지예요. 솔직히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도 않아.
자, 다음 얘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난방비 대폭 인상은 민영화 준비 작업, 도시가스, 전기도 마찬가지. 자, 난방비 인상이 요새 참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정말 많이 올랐어요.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이천일 년에 육만 칠천 원이던 것이 지난 작년 사월에는 육만 구천 원, 장, 그다음에 칠월에는 칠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시월 달에는 구만 삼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쭉쭉쭉쭉쭉쭉 올랐어요. 그리고 예, 또 오를 거라고 하죠. 어, 황당한 거는요, 이달 들어서 또 오른다는 거예요. 자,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난방요금은 또 추가로 오를 거라는 그런 전망들이 많습니다. 도시가스 요금이 또 오를 거기 때문에 이 난방 온수 가격, 예, 지역 난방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다는 게 통설이에요. 어, 더 오를 거 맞아요. 더 오를 거예요. 진짜. 자, 이렇게 많이 오릅니다. 특히 여기서는 삼십팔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건 두 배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단가는 이 정도인데 해보니까 예, 얼마? 예, 두 배 가까이 오른다. 여기 아마 가산세라든지 뭐 누진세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뭐 온통 난립니다. 두 배 가까이 올랐다는 얘기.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작년에 삼십사만 원 나왔는데 이번에 이렇게 올랐다. 뭐 이렇게 지금 뭐 인증, 예, 난방비 폭등 인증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예. 그런데 도시가스 가격은 앞으로 더 오를 거다. 난방비 가격도 더 오른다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 천연가스, 도시가스라든지 그 난방, 그러니까 도시 난방 같은, 지역 난방 같은 경우 연료는 천연가스를 쓰는데 이 천연가스 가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을 들어서 많이 떨어졌고요. 예. 지금 어느 정도 떨어졌느냐? 올해 초보다도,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초보다도 지금 더 많이 떨어진 상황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으로 보자면은 난방비나 도시가스 요금을 올릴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더 올릴 거래요. 음, 올린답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더 올린답니다.
도시가스 요금의 기본이 되는 엘엔지 가격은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도시가스 요금을 올린다. 원가는 내려갔는데 가-, 판매가는 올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거죠. 그와 관련해서 이미 일정하게 보도도 나왔습니다. 국제 에너지 가격 뚜렷한 내림세, 국제 천연가스 가격 유난히 따뜻한 겨울 날씨에 곤두박질. 그런데도 예, 원 계속 올려야 된대. 예. 자, 이게 지금 음, 윤석열 정권의 행태입니다. 일부에서는 이 도시가스 요금은 지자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라고 헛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누군가가 바로 잡았습니다. 자, 도시가스 요금은 원래는 지자체에서 결정하는 게 맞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정권이 가스공사 요금을 올려가지고 그냥, 예, 애초에 그냥 지자체를 거치지 않고 요금을 올렸다라는 걸 이미 이게, 이게 확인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추가로 올릴 것까지 이미 예, 계획이 돼 있고요. 공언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원가, 도시, 어, 천연가스 도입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판매가만 자꾸 올리는 거예요. 왜 이러지? 도대체 왜 이럴까요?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것은 바로 민영화를 위한 포석이기 때문입니다. 왜 민영화를 하기 전에 가격을 올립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민영화를 하게 되면은 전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만 가격이 올라요. 뭐 당장 뭐 의료 민영화 같은 경우만 해도 그렇잖아요. 미국의 그 의료 그 가격, 그 병원비가 우리나라보다 뭐 열 배 이상 <laughs> 비싸다 뭐 이런 얘기가 실제로 있었잖아요. 예. 뭐 영화배우 안재욱 씨였나요? 미국 가서 갑자기 그 갑자기 이제 쓰러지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 뭐 아마 치료도 받고 수술도 받고 했던데 가격이 얼마 나왔다? 예, 억 단위로 치료비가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억 단위 돈 안 나와요. 그리고 일정한 수준 이상의 가격이 되면은 그 치료비가 나오게 되면은 그 아마 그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 뭐냐면 그 부담, 네, 그 부담한 부담을 하게 되는 그 부담을 할 수 있는 그 최대 최대치가 정해져 있어 가지고 그 개인 부담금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예, 삼백만 원인가요? 더, 더 안 내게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 자체가 그 공영 공공의료보험은 대단히 그게 작고 대부분 민영의료보험으로 다 전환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되게 비싸요, 치료비가. 마찬가지로 모든 그 공공요금은 민영화되면 가격이 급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 지하철 구 호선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하철 구 호선 지들 멋대로 요금 올리려고 해가 참 난리 났던 거, 예, 너무 우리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고속도로 요금, 민자 고속도로 요금 더럽게 비싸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걸 봐서 민영화가 되면 일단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갑자기 가격이 오르면은 불만이 많을 겁니다. 그러려면 미리 어떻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미리, 예, 올려놓는 거지 뭐. 그렇게 완충을 위해서 미리 올려놓는 걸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이 난방요금 오르고 도시가스 요금 오르고 막 오르면 불만이 막 치솟을 거예요. 왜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거야? 자, 그럴 때 아마 윤석열 정권은 이딴 헛소리를 할 겁니다. 가격이 자꾸 오르는 공공요금, 민영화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바꾸면 된다. 그래서 효율화를 통해서 가격을 절감하겠다. 그래서 싸게 줄게. 민영화를, 그래서 민영화를 하기 위한 명분으로 삼을 가능성이 있어요. 민영화를 하게 되면 더 비싸지는데 민영화를 하면 싸다라는 식으로, 싸진다는 식으로 핑계를 대는 거죠. 예. 뭐 뻔합니다. 민영화를 해가지고 뭐 효율화를 한다는 둥, 뭐 그 인력 감축을 한다는 둥, 뭐 이런 식으로 막 해서 어, 가격을 떨어뜨린다, 뭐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 또 민영화를 할 거예요. 즉 뭐냐? 가격을 올리는 거는 민영화를 위한 역시 포석인 거죠. 가격 오르지? 힘들지? 민영화하면 싸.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민영화하면 절대 싸지지 않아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민영화 했더니 비싸지는 거. <laughs> 너무 뻔한 거잖아요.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음. 이 공공기관이 이 운영을 할 때는요, 그거는 세금이 어느 정도 투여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정부 경제 정책에 맞춰서 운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스 요금만 해도 그래요. 지금은 가스 요금이 내려졌죠. 근데 지난 여름에는 가스 요금 되게 비쌌어요. 그러니까 저기 그 천연가스 가격이 되게 비쌌어요. 그러면은 이게 공공기관일 경우에, 가스공사가 공공기관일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예. 쌀 때 약간 좀 비싸게 팔, 팔아놓고 그때 이윤을 축적해 놓고 있다가 가격이 확 올라간다. 그때는 가격을 안 올리고 있는 거야. 손해를 보면서 그냥 계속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 국내 경제에 충격이 안 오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공공기관의 역할이 그런 거잖아요. 예? 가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국제 원자재 가격 변동에도 우리 그 경제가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거. 그래서 쌀 때는 조금 축적을 해놓고 비쌀 때는 좀 적게 사고, 그래서 가격을 이렇게 잘 맞춰 조절해 주는 거. 그래서 국민들한테 피해가 적게 가는 거. 이게 공공기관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그걸 민영화로 바꾸면, 예, 쌀 때는 안 내려. 요금을 안 내려. 근데 비쌀 때는 확 올려. 우리 주유소 보면 뻔히 알잖아요. 주유소 같은 경우에 기름값 내려간다고, 예, 휘발유값 내려가는 거 봤어요? 국제 원유값 내려갔다고 휘발유값 내려가는가요? 안 내려가요. 내려갈 땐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갈 땐 확 올라가잖아. 만약에 주유소가 민영화 안 돼 있다 생각하면 그렇게 될 것 같아? 그렇게 안 되죠. 근데 도시가스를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주유소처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근데 핑계는 뭐 민영화를 통해서 경쟁 체제를 도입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 핑계를 대기 위해서, 예, 지금 미리 올리는 거야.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의 난방비 폭등, 예, 도시가스 폭등은, 도시가스 요금 폭등은 민영화를 위한 전초전이고 명분 쌓기다. 근데 여기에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예, 근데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며칠째 계속 이렇게 난방비라든지 그 공공요금 인상 부분을 계속 얘기를 하는 거는요. 이 공공요금 인상이라든지 이런 난방비 파동이라든지 도시가스 이 가격 인상이 많은 사람들한테 충격을 주고 있더라. 경우에 따라서는 요것 때문에 윤석열 정부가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요새 좀 강조를 해봅니다. 네, 탄핵 당할 거니 사퇴할 거니님, 네, 도시가스 추가 인상할 수 있다는 뉴스, 예, 도시가스 추가 인상한다고 이미 나와 있어요. 예. 이 핑계는 지난 여름에 천연가스 그 국제 원가가 너무 높아졌다 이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격 다시 떨어졌어요. 원상복귀 됐어요. 원래 제대로 된 정부는, 예, 다 이게 원자재가 쌀 때 많이 사서 비축해 놓고 있다가 비쌀 때 풀어가지고 가격을 안정시키는 거. 이게 원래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예? 근데 참 윤석열 정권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정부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어떻게든 간에 팔아가지고 이익이, 그 재벌들의 이익만 챙겨주려고 그러죠.
예, 참 답답합니다. 예. 자, 장용진TV, 이제 벌써 제가 오늘 방송 시작한 지도 이제 한 시간 오십 분이 다 돼가네요. 자, 오늘 순서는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조금 늦게 하다 보니까 한 시간 오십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한 시간 넘어갔네요. 두 시간이 다 돼가는데, 예, 벌써 한 시간 넘어, 넘어, 한 시를 넘어가게 됐습니다. 밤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예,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여러분들 찾아뵈려고 합니다. 자, 제보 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정성희님, 황수연님, 송위진님, 임영남님, 이지연님, 권칠구님, 김유선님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한울님, 그 다음에 아까 눈뜬 국민님, 예, 감사드리고요. 짤공장티비님, 예, 트리오님, 예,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유, 오늘 갑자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후원을 또 다 해주셨네요. 예. 어, 그래도 소개 못 드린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럼 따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늘 이 요즘 들어서 방송을 마칠 때 강조 드리는 게 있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 서초동에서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어, 이게 광화문에 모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광화문에 계셨던 분들도요. 어, 집회 끝나면은 다시 좀 서초동으로 모여주셨으면 합니다. 검찰이요, 지금 약간 좀 시건방지게 굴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 이재명 너 얼마나 많이 끌어모아나 보자. 뭐 이딴 식으로 나온다고 해요. 우리 검찰한테 좀 보여줄 때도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모인다라는 걸 좀 보여주자고요. 어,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토요일 날 오전부터 가 있을 예정이고요. 어, 뭐 오전에 오실 분도 계실 것 같고, 오후에 오실 분도 계실 것 같고, 저녁 때 오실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날 광화문에서 열리는 집회에 참석했다가 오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떤 경우도 다 좋습니다. 최대한 많이 많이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힘들 때는 한 사람이라도 더 와서 숫자를 채워주는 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일부에서 어, 참석하지 말자. <laughs> 어, 일부에서 그 서초동 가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제가 벌써 몇 사람이 뭐, 뭐 제보를 좀 주시던데요. 제가 일일이 거명을 하면서 너 이딴 식으로 굴지 마 라고 조금 야단을 치고 싶습니다만, 제가 참 총구는 밖으로 라고 말씀을 하시던 우리 그 이재명 대표의 그 당부가 기억나서 제가 구체적으로 이름은 거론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발 좀 쓸데없는 짓은 좀 말았으면 좋겠네요. 예. 자, 우리 다 같이 이 토요일에는 우리 서초동으로 좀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용진TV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요, 예, 내일 이 시간에 또 어김없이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